주민이 직접 만드는 마을복지, 우리가 함께 만드는 지역발전, 모두에게 다가오는 밝은 미래, 주민이 주인 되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로 만들어가요. 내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
이재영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이 평창동계올림픽 시도의 날에 참가해 전남을 알리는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이 농가의 부담을 줄이고 부족한 일손을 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보육 환경과 질 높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전라남도 인증 어린이집을 선정합니다. 청년 창업인 숯진주연구소 김경희 대표를 소개합니다. 광양의 공동육아 나눔터가 전남 최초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이재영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이 평창동계올림픽 시도의 날에 참가해 전남을 알리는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재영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은 지난 이십이일 평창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는 강릉을 찾아 올림픽공원, 강릉 페스티벌 공원 등에서 전남을 홍보하는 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라남도 홍보관을 설치하고 전남의 특성과 국제 수묵 비엔날레, 전라도 방문의 해, 전남축제 등 관광 콘텐츠를 알렸습니다. 또 전남 지역 특산품 판매 행사도 열어 방문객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라남도와 광주시, 전라북도가 참여한 호남권 관광진흥협의회는 이천십팔 전라도 방문의 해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이 농촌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농가 부담을 줄이고 부족한 일손을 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농기계 임대 건수는 구만 사천여 건으로 전년도 칠만 사천여 건과 비교해 볼 때 이십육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소는 목포시를 제외한 스물한 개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모두 예순일곱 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확기계 등 농기계를 싸게 빌려주는 사업으로 농기계 구매 부담을 줄이고 부족한 농촌 일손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안전한 보육 환경과 질 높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전라남도 인증 어린이집을 선정합니다. 전라남도는 부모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을 만들기 위해 올해 쉰 곳의 인증 어린이집을 뽑기로 했습니다. 시군별로 추천을 받아 오는 오월 심사를 거쳐 정합니다. 도는 이천십오 년부터 지난해까지 백오십육 곳의 인증 어린이집을 뽑았습니다. 전라남도 인증 어린이집으로 선정되면 선진지 견학, 교재비, 종사자 수당 등이 지원됩니다. 이천십팔 전라남도 인증 어린이집 신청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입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창업에 성공한 청년이 있습니다. 천연 필터인 숯진주를 발명해 창업에 성공한 숯진주연구소 김경희 씨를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흑진주처럼 생긴 이것은 숯으로 만든 진주입니다. 만져도 손에 묻지 않고 숯가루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진주를 물에 넣으면 자연 산화를 막아 신선하고 미네랄 풍부한 맛있는 물이 됩니다. 술에 넣으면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도와 통증과 마비를 잡아줍니다. 이 숯진주는 청년 창업인 김경희 씨가 발명했습니다. 구 년여 연구 끝에 숯진주를 활용해 처음에는 물컵과 술잔, 간장병, 텀블러 등의 기능성 용기를 개발했습니다. 혈자리에 닿기만 해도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숯진주 팔찌, 발찌, 목걸이, 임산부용 입덧 방지 팔찌 등 장식품과 당뇨 환자용 슬리퍼, 구두 등을 개발했습니다. 사용 중 언제라도 끄집어내서 열탕 소독하면 일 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허 출원 서른다섯 건, 발명일지 백 건이 넘습니다.
숯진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숯이랑 효능도 똑같고 재료도 그냥 똑같은 숯인데 이제 그 기존 숯이 가지고 있는 가루가 빠져나오거나 손에 묻는 문제점을 해결해서 이제 사용이 편리한 숯입니다.
김경희 대표는 지난 이 년 동안 기술 개발에서 마케팅까지 준비를 마치고 최근 창업해 어엿한 사장이 됐습니다. 힘든 일이 많았지만 자금 확보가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다행히 전라남도의 도움으로 상품 제작, 마케팅을 비롯해 특허 출원까지 모두 마치고 등록도 받았습니다.
야시장에서 셀러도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아리 지원금을 받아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현재는 이제 전라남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창업을 하려고 하면 서울로 대부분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전라남도에서도 진짜 지원을 해주는 기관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기관들 그리고 지금 목포시의 도움으로 이제 계속해서 자금 문제도 해결하고 특허 부분도 이렇게 해결을 하고, 예, 그 다음에 나중에는 자립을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숯진주 아이템으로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인재상을 받았고 지난해에는 숯진주 상품이 이천십칠 대한민국 균형박람회에 전라남도 선정 기념품으로 제공되는 영광도 누렸습니다. 국내 특허는 물론 피씨티 국제 특허 출원도 마쳤습니다. 김 대표는 무안, 영암, 해남 등에서 생산되는 고구마 감자를 이용해 숯을 만들고 숯 가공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 폐기되는 영암 대봉홍시에 숯을 더한 마사지 용품과 비누 등을 개발해 지역 농민들의 소득 향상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숯진주라는 아이템을 만들고 나서 어, 저만 잘 사는 것보다 같이 상생을 하는 가치를 만들자고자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보다 저는 디자인 쪽에서 부족하지만 이제 디자인의 전문가이신 분들과 함께 상생을 하면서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네.
기술 개발부터 창업까지 혼자 감당하기 벅찬 일이었지만 젊음 하나로 달려온 김경희 씨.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연구로 창업의 꿈을 이룬 김경희 씨의 밝고 힘찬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더불어 함께 아이를 기르는 공동육아 나눔터가 전남 최초로 광양에 문을 열었습니다. 혼자만 하는 육아 독박의 부담을 덜고 아이 낳기 좋은 곳으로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하는 즐거운 놀이 시간입니다. 이곳 엄마들은 가르치는 교사이자 아이 돌봄입니다. 함께하는 육아, 공동육아 나눔터입니다. 공동육아 나눔터는 해온 가족들이 함께 아이를 돌보는 품앗이 돌봄 공간으로 오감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급한 일이 생기면 아이를 맡기고 일을 볼 수도 있습니다. 혼자만 하는 육아 독박의 부담도 덜고 엄마들과 여러 정보를 나눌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정보 공유도 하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참 좋습니다.
일하다 보면 육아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많은데 맘 놓고 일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한 자녀 가정이 많은 시대 아이들은 또래와 어울리면서 양보와 배려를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여러 가지 장난감과 책을 갖추고 있고 이용료는 무료입니다. 광양시는 일 년에 이천여 명의 시민들이 공동육아 나눔터의 혜택을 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광양 공동육아 나눔터는 인기가 많아 급격히 이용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 광양시와 건강가정지원센터는 육아 나눔터 사업을 활성화시켜 아이 기르기 좋은 광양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동네 사랑방 역할은 물론 육아의 부담을 덜어주는 공동육아 나눔터. 엄마들의 활발한 참여로 유치원이나 놀이방을 대체하는 어린이 교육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 정혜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제이 차 투자협약식이 지난 이십 일 영광군청에서 열렸습니다. 전라남도는 전기차 배터리 재생회사 등 다섯 개 기업과 육백구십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으로 이백십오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나고 영광 대마산단 분양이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광 대마산단 분양률은 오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특성화고 선취업 후진학 과정 직무교육 수료식이 지난 십구 일 목포대학교 신해양단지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목포공고 등 여섯 개 특성화고 열다섯 명은 이백오십 시간의 직무교육을 수료하고 유망 중소기업에 취업했습니다. 후진학 지원자 등 스물여덟 명은 오는 삼월 목포대 조선시스템학과에 입학합니다. 특성화고 졸업생 선취업 후진학 과정은 취업과 대학 진학의 꿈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과정으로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세 개 과정이 운영됩니다. 전남도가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에서 실시한 전국 십칠 개 시도 평가에서 전국 일 위에 올랐습니다. 도지사가 없는 상황에서 일군 값진 성과로 전남도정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지난해 시월 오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사 위였으나 사 개월 만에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가 오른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지난해 백팔십오 개 기업을 유치해 오천삼백 개의 일자리를 만들었고 에너지밸리 조성과 한전공대 설립 가시화, 호남고속철도의 무안국제공항 경유 확정, 국고예산 육조 원 이상 확보로 에스오씨 확충 토대 마련 등 미래 성장 기반을 착실히 다져왔습니다.
다음 달 말부터 무안공항의 항공 노선이 많아져 이용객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안공항과 중국 상하이를 잇는 노선이 재취항하고 일본 기타규슈 노선이 정기선으로 바뀝니다. 또 필리핀 보라카이와 세부 정기 노선도 운항합니다. 이 밖에 일본과 베트남, 타이완 등지의 다양한 노선이 신설 또는 증편 운항할 예정입니다. 무안국제공항의 지난 일월 이용객은 사만 오천삼백삼십삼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도는 올해 이용객 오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이천십칠 년 반부패 평가에서 전라남도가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십육 년보다 칠 점 육팔 점 오른 구십삼 점 사일 점을 받아 삼 등급 보통에서 일 등급 최우수로 올랐습니다. 이는 일 년 전보다 두 계단 오른 성과입니다. 해마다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부패방지 시책평가는 공무원 등의 부패를 막기 위한 대책과 성과 등을 살피는 일입니다. 전라남도가 서민복지 시책을 일흔 개로 확대해 시행합니다. 도는 올해 칠백삼십사억 원을 투입해 기존의 마흔여섯 개 사업은 확대 유지하고 스물네 개 신규 사업은 추가로 추진합니다. 특히 청년과 소상공인 분야를 복지 시책에 추가해 취약계층 청년 대상 면접비용 지원과 전남형 사공오공 희망 일자리 장려금 지원 등을 추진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복지사업은 저소득 근로청년을 위한 청년희망 디딤돌 통장 개설 사업, 여성장애인의 자립을 지원하는 여성장애인 세상 밖으로 사업 등입니다. 담양과 전북 순창을 잇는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담양 순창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국도 이십사 호선 구 점 육 킬로미터에 메타세쿼이아 구백오십 그루를 심는 사업입니다. 전라남도가 이천십팔 년 꿈사다리 공부방 사업을 새롭게 추진합니다. 도는 지난해 아홉 달 동안 운영했던 것을 기간을 늘려 오는 십이월까지 열한 달 동안 운영합니다. 지난해 예순일곱 곳에서 올해는 백 곳으로 늘리고 청년학습 도우미를 배치해 아동들의 기초학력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청년학습 도우미는 하루에 네 시간, 주 오 일 근무합니다. 월 기본급 팔십오만 원과 교통비 등 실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한편 지난해 꿈사다리 공부방 사업 만족도 조사 결과 학생 팔십칠 점 삼 퍼센트, 센터장 구십오 퍼센트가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저소득 수급가정 생활 안정을 위해 올해 육천팔백사십팔억 원을 지원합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팔만 천 명에게 지난해보다 일 퍼센트가량 오른 이천삼백이십칠억 원의 생계급여 등을 제공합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부양의무자 가구 가운데 중증장애인 또는 노인이 포함된 경우 부양의무자 기준을 없애고 보장 수준도 강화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십팔 년 수출 공동 마케팅 지원 사업 참여업체를 오는 이십칠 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남에 본사 또는 공장을 두고 농산물 가공식품을 생산하는 수출 중소기업입니다. 해외 판촉 행사 비용의 칠십 퍼센트, 최대 이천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전라남도 병원선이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월 제이 차 섬지역 진료에 나섭니다. 병원선 오백십일 호는 완도와 여수, 고흥 등 열 개 섬을 돌며 순회 진료를 하고 오백십이 호는 진도와 신안 열일곱 개 섬을 돕니다. 국립나주박물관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 문화재 복원과정 공개 행사를 엽니다. 나주 다시면 복암리에서 출토된 흙무덤인 대형 옹관을 복원하는 작업이 공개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이었습니다.
건조한 날씨 탓에 크고 작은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쓰레기를 태우거나 논밭두렁을 태우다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불씨라도 잘 살펴야겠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